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사백칠십팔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David Flees to Gath, 다윗이 갓으로 도망치다 라는 제목으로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 절부터 십오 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That day David fled from Saul and went to Achish, king of Gath. 그날에 다윗이 사울에게서 도망쳐서 갓의 왕 아키시에게 갔습니다. 갓은 갓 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있죠. 바로 골리앗입니다. 예. 다윗이 죽인 골리앗이 살았던 그 지역 왕에게로 간 것이죠. 십일 절입니다. But the officers of Achish were unhappy about his being there. 하지만 아키시의 관료들은 다윗이 그곳에 있는 것에 대해서 예, 기쁘지 않았어요. 유쾌하지 않았습니다. 불쾌했죠. Isn't this David, the king of the land? They asked. 이자가 다윗 아니냐? 바로 그 땅, 그 땅의 왕, 그 이스라엘이 살고 있는 그 가나안 땅의 왕이 아니냐? They asked. 그렇게 그들이 예, 물었습니다. Isn't he the one the people honor with dances, singing, Saul has killed his thousands and David his ten thousands? 이자가 사람들이 춤과 노래 부르면서 그렇게 어, 기렸던 어, 그 영광스럽게 했던 그자가 아니냐. Saul has killed his thousands and David his ten thousands. 사울은 그의 원수들의 수천 명을 죽였고 다윗은 어, 수만 명을 죽였다라고 노래했던 그 노래로 찬양했던 그자가 아니더냐. 네, 다윗이 지금 골리앗의 칼을 들고 있죠. 네, 아마 뜨끔했을 것입니다. 십이 절입니다. And David took these words to heart and was much afraid of Achish, the king of Gath. 그래서 다윗이 이 말을 마음에 두고 어, 갓의 왕 아키시를 너무나 두려워했습니다. 예, 다윗도 두려워하면 다윗도 똑같아요. 우리와 똑같은 사람입니다. 두려울 땐 두렵고요. 예, 화가 날 땐 화가 나고. 예, 다윗이 그러나 한 가지 다른 것은 원망하지 않았다는 거죠. 계속 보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So he disguised his sanity before them and acted insanely in their hands. 그는 그래서 그들 앞에서 그의 sanity, 그 정상적인 상황을 말하는 거죠. 그 제정신, 제정신을 disguised, 변장했습니다. 다시, 다시 말해서 제정, 제정신이 없대, 없게 보여주는 거죠. sanity는 이렇게 온전한 정신입니다. 온전한 정신을 위장한 거죠. 그래서 온전치 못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손 안에서 insanely, 예, insanely 그 제정신이 없게 실성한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And scribbled on the doors of the gate. 그리고 문, 그 성문의 문들을 막 긁었어요. scribble 막 휘갈겨 쓰다 이런 말이 있고요. 또 다른 성경에서는 drum, 두들기다 이런 말로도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막 미친 듯이 주먹으로 발로 막 문을 막 차고 막 손톱으로 긁고 막 돌로 막 낙서하고 뭐 이런 걸 말하는 거겠죠. And let his saliva run down into his beard. 그리고 침이 막 그 수염까지 흘러내리게 했습니다. 아, 상상이 되시죠? 다윗은 왕의 사위였어요. 공주의 남편이고 왕자의 친구이고 그리고 어, 군사들의 장군이었습니다. 네. 이러한 자가 모든 것 자기가 잘못해서 빼앗긴 것이 아니잖아요. 그저 영문도 모르고 이유도 없이 사울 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해서 도망친 거잖아요. 다윗은 이러한 행동을 하면서 굉장히 마음이 답답하고 슬프고 두렵기도 하고 그랬을 것이 참담, 참담했겠죠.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Then said Achish unto his servants, Lo, ye see the man is mad. Wherefore then have you brought him to me? 아키시가 이제 가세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보라. 이, 너희는 보느냐? 이 자는 미쳤다. 어? 너희가 어찌 그를 나에게 데리고 왔느냐? Have I need of madmen that ye have brought this fellow to play the madman in my presence? 내가 미친 사람이 부, 더 필요하다더냐? 그래서 너희가 이 자를 데리고 와서 어, 내 앞에서 이 미친 짓을 하게 만드느냐? Shall this fellow come into my house? 그래서 어, 이, 이 자가 내 집에 들어오게 하, 하려느냐? 다시 말해서 왜 이 자를, 이 미친놈을 여기에 데리고 왔느냐라고 신하들을 좀 꾸짖고 있는 거죠. 그렇게 다윗은 미친 척을 한 것입니다.
다윗은 미친 척을 했어요. 그들은, 그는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그가 하지 않은 한 가지, 불평입니다. 원망. 다윗은 하나님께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출애굽하고 나서 계속 불평과 원망, 하나님께 대적하고 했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사람들에게 좋게 여김을 받고 사람에게나 하나님에게나 칭찬받는 그런 믿음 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어려운 일이 닥칩니다. 아무 이유 없이. 아마 대부분 원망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도 그랬고요. 더 이상 그렇게 하나님께 원망하지 않기 원합니다. 우리는 정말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하시기 원하시는지 우리는 그분의 뜻을 세세히 알지 못해요. 그래서 원망해야 합니까? 그렇지 않죠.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의 필요한 것을 주께 아뢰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을 신뢰하고, 네, 그분께서 우리에게 어떤 것을 행하실지 잠잠히 예, 그분 앞에 엎드려 기다려야 하는 것이죠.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것입니다. 다윗이 이러한 환경을 통과했을 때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당한 그런 시험, 그런 어려움, 환경 이런 것들을 믿음 안에서 잘 통과할 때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우리에게 기다려지고 있는 그 영광, 그 영광을 우리는 모두 다 그 영광 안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소망합니다. 아멘.